가장 표면적인 것으로는 항상 대학 축제를 가보고 싶다는 로망이 있었는데 어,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저와 관심사가 잘 맞는 친구를 대학 가서 만나는 것이 가장 기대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에서 국어 만점을 받은 반포고등학교에서 방금 졸업한 김주원입니다. 어, 헷갈렸던 문제가 당시 한 세 문제 정도 있어서 팔십구에서 구십이 점 정도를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어, 저는 선택 과목부터 먼저 푸는데 이제 언매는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지만 예상보다 쉬워서 좀 긴장을 덜 하고 들어갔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독서랑 문학을 차례대로 풀면서 연계가 많이 안 됐다고 느꼈고 생각보다 난이도가 쉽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실수도 많이 하고 선지를 바꿔서 틀린 경험도 많이 했어서 솔직히 고사장에서 처음 바로 가채점을 했는데 많이 얼떨떨했습니다. 후회 없이 행복한 수험 생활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고 대학 이외에도 저에게 남는 것이 있는 수험 생활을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수능 국어 공부를 하면서 독서라는 취미가 생겨서 목표를 달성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처음 국어 선택 과목을 선택을 할 때 제 주변 친구들이 모두 이과생이고 저도 이과생이었기 때문에 다들 언매를 선택을 하려는 의견이 압도적이었고, 그리고 언매를 선택하는 것이 실수가 많은 저에게는 훨씬 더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서 처음부터 최종 선택까지 모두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장 좋아했는데 오히려 제가 약하다고 생각한 국어나 탐구 과목에 너무 집중을 한 나머지 오히려 수학에서 조금 아쉬운 성적을 받아서 다시 수험생활을 할 수 있다면 조금 더 고르게 모든 과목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 이 학년 때는 수능 국어 성적이 삼 등급에서 일 등급을 왔다 갔다 했고, 특히 수능 직전에 구모에서는 사 등급이라는 성적을 받아서, 어, 이번에 운 좋게 만점을 받았지만 모든 평가원 시험에서는 사에서 일 등급까지 모든 등급을 받았습니다. 바탕 모의고사와 김동욱 선생님의 연습장에 있는 본바탕 모의고사를 사용했습니다. 일단 본바탕 모의고사는 양이 많지 않아서 부담 없이 국어 공부를 하기에 적절했다고 생각을 했고, 바탕 모의고사는 상대적인 제 위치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고, 특히 저는 문학을 풀 때 연계 지문을 최대한 많이 풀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바탕 모의고사를 통해서 뭔가 수능 국어와 분위기가 잘 맞는 지문들을 많이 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만족스럽게 사용했습니다. 일단 독서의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독서를 잘 못 풀었던 이유가 어, 예를 들어서 철학이라든지 기술 지문이라든지 과학 지문이라든지 이렇게 갈래가 많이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이 각 갈래에 대한 하나씩 노하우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것을 찾느라 조금 많이 힘들어했었는데 어, 이제 선생님들께 조언을 많이 받으면서 그냥 그보다는 매 문장을 꼼꼼히 읽고 내용을 모두 파악하면서 각 문장의 중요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 신기하게도 원래는 어, 문제와 무-, 지문을 많이 왔다 갔다 하는 편이었다가 어, 이제 오히려 시간에 신경을 안 쓰고 지문에 집중을 하다 보니 시간 단축이 많이 됐었습니다. 이제 보기를 먼저 읽고 지문을 읽는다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저는 문학 지문을 풀 때 내용 파악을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서 항상 간단하게 인물 관계도를 그리고 뭔가 대사가 있을 때는 앞에 누가 이 말을 했는지 이런 것을 간단하게 필기를 하면서 소설의 경우에는 그렇게 읽었고, 시나 산문 같은 경우에는 연계 지문을 많이 공부를 하면 자연스럽게 그 수능에도 어떠한 주제의 지문이 나올지 정도는 파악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연계 지문을 파악하는 데 굉장히 많이 시간을 들였습니다. 어, 저는 언매를 이미 학교 내신으로 접하기도 했지만 수능 형식의 언매는 어, 처음에 개념을 공부하기보다는 일단 문제를 많이 풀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문제를 풀면서 조금이라도 이해가 안 되는 것은 해설지를 보면서 다시 풀 때 완벽하게 맞힐 수 있을 때까지 어, 수없이 많이 반복을 했었고, 그리고 평소에도 뭔가 어떠한 단어를 볼 때 이것을 형태소 분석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것을 발음할 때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는지에 집중해서 일상생활에서도 언매를 많이 접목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이번에 수능 성적이 괜찮게 나왔다고 생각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오히려 수능에 연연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주변에서 뭔가 학부모님들이나 아니면 주변 분위기 때문에 압박을 많이 받는 친구들을 보면은 좋은 말로는 동기부여를 하지만 오히려 뭔가 공부에 대한 흥미를 잃으면서 수능 공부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는 친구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모든 과목을 꼼꼼히 적은 양이라도 한 덕분에 결국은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수시로는 일곱 장의 카드를 모두 썼지만 일단은 정시로 대학에 지원을 할 예정이고, 정시의 세 가지 카드는 모두 어, 스카이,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로 썼습니다. 어, 전공은 일단 어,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학부대학을 지원했고, 서울대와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관심 분야가 화학과 생명과학 쪽이라서 재료공학부와 화공생명부를 지원했습니다. 가장 표면적인 것으로는 항상 대학 축제를 가보고 싶다는 로망이 있었는데, 어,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저와 관심사가 잘 맞는 친구를 대학 가서 만나는 것이 가장 기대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는 관심 분야가 굉장히 다양해서 이렇다 할 직업으로서의 진로는 아직 확립하지 못한 상태인데, 일단 수학, 인공지능, 화학, 생명과학 쪽에 관심이 많고, 어, 조금 더 일반적으로 큰 목표를 잡자면은 제가 좋아하는 것을 업으로 삼고 그 좋아하는 것을 통해서 또 다른 좋아하는 것을 이제 걱정하지 않고 여유롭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생활을 하는 것이 제 가장 큰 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